기독교 세계관 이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어떻게 우리가 기독교적인 방식으로 관점으로 이해할지를 우리가 공부하고 배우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도 주여 함께해 주시고 성령께서 지혜와 권능으로 인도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오늘 이 주제를 오늘은 또 이제 마감을 하겠습니다. 자, 알렉산드로 솔제니친, 예, 과거 구소련의 아주 유명한 <clears throat> 물리학자였죠. 에, 에, 이분이 한 이제 얘기 중에 이제 파괴적이고 무책임한 자유라고 하는 그 용어를 한번 썼어요. 파괴적이고 무책임한 자유. 예. 사실 인간은 어, 무한정 무한정 어떤 자유를 갈급하는 존재예요. 예, 인간의 본성은 어, 자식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하려고 또 제한 없이 또 어떤 제재를 받지 않고 그렇게 하고자 하는 그런 욕망, 그 욕구가 사실은 굉장히 강합니다. 그렇지만은 어, 문제는 <clears throat> 이 세상에 에, 수많은 사람이 있잖아요. 수십억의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유를 추구한다면 이 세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분명히 엄청난 충돌이 일어나겠죠. 그런 충돌이 일어나기 때문에 에, 바로 그런 것 때문에 전쟁도 있는 것이고 테러도 있는 것이고 법정 소송도 있는 것이고 범죄도 있는 것이고 어, 도둑질도 있는 것이고 살인도 있는 것이고 강도도 있는 것이고 에, 무수한 또 다툼이 있는 거죠. 왜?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은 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추구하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어, 어떻게든지 뺏으려기도 하고, 물론 뭐 정당한 방법으로 얻는 일도 많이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파괴적이고 무책임한 자유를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통제하느냐? 그것을 통제하는 어, 기관이 바로 뭡니까? 그게 바로 정부예요. 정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두 기관을 세웠어요. 하나는 교회를 세워주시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정부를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무정부주의자들이라 해서 무정부주의자들, 뭐 아나키스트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는 무정부주의가 이게 성경적이지 않았죠. 예. 그리고 에, 이 무정부주의적인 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뭡니까? 어, 결국은 각 모든 사람들이 이런 파괴적인 무책임한 자유를 그저 마음껏 누리라, 어, 그걸 허용해라, 그런 뜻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그렇게 될 경우 이 세상이 과연 온전하겠느냐? 온전하지 못하죠. 지금도 어, 인간 사회라고 하는 것은 이 개인과 개인, 또 사회와 사회, 국가와 국가 간에 서로 얼마나 어, 투쟁하고 싸우고 어, 서로의 이익을 위해서 음, 집요하게 대립하고 전쟁도 하고 다투기도 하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서 인류가 타락했어요. 아담과 아담이 타락했죠. 하, 하와가. 그들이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아담과 하와는 어 그냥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냥 방치한 게 아니라 결국은 사회를 이루도록, 국가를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러한 하나의 신적인, 그러니까 일반적인 은혜를 그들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역사적으로 이 세계가 그냥 각 개인이 그저 무작위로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부족, 종족, 그 다음에 마을, 국가, 사회, 이게 조직이 되어서 인간이 서로 어때요? 조화, 협력하며 살아가도록 그렇게 이제 형성이 됐죠. 에, 근데 문제는 이제 인간 자체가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간 자체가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여전히 사람은 어때요? 개인적으로 무책임하고 무제한의 자유를 막 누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자기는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자기는 마음대로 하면서 살기를 원해요. 근데 그것이 역시 그러, 그러기를 원하는 사람하고 또 어떻게 됩니까? 결국 충돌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싸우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제하고 조정하는 그 임무를 누가 줬, 누구에게 하나님께서 위임했습니까? 정부, 국가, 이게 위임한. 그러니까 정부는, 국가는 어, 이 나라, 그러니까 한 사회와 한 나라를 질서 있게, 그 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다 어, 공통적으로 또 어, 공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한 에, 어떤 권력, 음, 그러한 법 체제, 그런 행정 질서를 잘 이렇게 조화롭게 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교회에게는 인간의 영혼, 즉 교회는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책임과 사명을 주고 이 땅에 세웠고, 정부는 뭡니까? 이 세상이 무질서한 세상이 되지 않도록. 무질서한 세상이 돼갖고 결국은 무질서한 세상이 되면 결국은 다 죽는 거고 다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법이 세워지는 것이고 제도와 어, 국가 정부와 이, 이런 여러, 그러니까 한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기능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이 이런 것들을 세우는 게 바로 뭡니까? 그걸 정부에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어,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 세상의 정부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사실은 반감을 가지면 안 돼요. 음, 무작정 정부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는 것도 좋은 건 아니죠. 예. 만약에 말 그대로 정부가 없다면 어, 약육강식, 그냥 어, 서로 어, 아무런 제한도 없이 제재도 없이 통제도 없이 그저 서로 잡고 잡아먹고 죽이고 이런 세상이 예, 결국은 돼버릴 텐데, 그러면 모든 사람이 다 살기가 어려운 세상이 되거나 아니면 어떤 아주 특별한 아주 괴물 같은 자가 나와서 모든 사람을 다 억압하지 않겠어요? 그걸 보통 세상은 독재자라고 그러죠. 독재자. 예, 근데 에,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는 이러한 하나님이 세우신 이 세상의 질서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특히 우리 한국 사회는 우리 한국 사회는 우리 사회나 이 국가가, 특히 국가가 제 역할을 못해요. 국가가 제 역할을 못하고 개인이 무제한적인 막 자유를 막 추구하도록 자꾸 국가가 그거를 어, 허용하고 통제하고 또 어, 어느 한편이 일방적으로 일방적으로 어, 어떤 자기들의 주장을 어, 강제로 막 주입시키려고 하는 그런 어, 것을 국가가 지금 허용을 하고 있어요. 우리 한국 사회 같은 경우는 특히 이 좌파들이 오랜 동안 무조건 자기들의 논리와 자기들의 주장과 자기들의 이념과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이 사회와 국가와 국민들에게 아주 강요하다시피 억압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만약에 안 되면 막 거리에 나와서 깽판을 치고 폭력 데모를 하고 선동질을 하고 어, 또 어, 노동 파업을 일으키고, 그러니까 자기 멋대로예요. 자기 멋대로. 이게 바로 막 그 알렉산드로 솔제니친이 얘기한 파괴적이고 무책임한 자유예요. 네. 그러니까 그들이 그러한 파괴적이고 무책임한 자유를 제한하려고 하면 또 뭐 독재한다, 뭐 어? 인권을 파괴한다, 어? 자유를 제한한다, 또 이런 식으로 또 어? 참, 에, 참 뻔뻔스럽고 어, 참 무책임하게 이렇게 또 나오잖아요.
우리는 그런 것들이 자꾸 허용이 되면 이 세상, 이 사회가 어떻게 됩니까? 무질서하는 거예요. 자꾸 그렇게 되면은 각 개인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도 된다는 의식이 들어요. 그럼 법이고 뭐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 법도 나중에는 그냥 사실 우리 한국 사회는 이 법 자체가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면이 굉장히 많죠. 음. 그래서 그냥 어, 법이 있어도 어, 뭐 많은 사람들이 그거 부정, 부정해버리면 그냥 무시되어지고, 어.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그, 에, 이러한 어, 세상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때야 되느냐? 우리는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이 세우신 정부를 일단 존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없으면은 무정부적이 돼버리면 우리가 살 수가 없죠. 공공생활도 할 수 없고 개인의 사생활도 어렵고 모든 게 다 파괴적이 돼버려요. 예? 그 다음에 이 사회와 이 세상에 발전이 없죠. 각 개인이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죠. 예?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는 정부를 일단은 인정해야 돼요. 인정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그 정부가 하는 모든 걸 다 무조건 인정하자는 건 아니에요. 우리 반기독교적인 가치를 만약에 정부가 추구한다면 우리는 정당하게 그것을 거부하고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단호하게 우리는 반, 반대하는 그러한 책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떤 면에서 보면 정부도 때로는 무능하고 무책임해요. 또 방종을 해버려요. 지금 우리 이번에 이 정부 보십시오. 예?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방종하잖아요. 그냥 뭐 모든 사람들이 다 요구하는 거 다 들어준다. 누구든지 원하는 걸 요구하면 다 들어준다는 식이에요. 그러니까 국가 자체도 때로는 이렇게 아주 어리석은 통치자가 세워지게 되면은 이게 무능, 무책임, 방종으로 돼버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서 지도자를 바르게 세워요. 그 지도자가 정말 바른 국가관, 음? 그 다음에 바른 어, 역사관, 바른 이 어떤 사회관, 이런 것들을 잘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지도자가 됐을 때 이 나라가 질서가 있고 책임을 있고 어, 그런 잘 균형 있게 돌아가는데, 어느 참 그렇지 못한 이 지도자가 나왔을 때는 어, 참 사회가 혼란스럽죠. 모든 면에서 혼란스럽고 파괴적이고 어? 기존의 좋은 것들을 무조건 다 부정하고 뒤집어 엎고 어? 자기들의 그 잘못된 그 이념과 가치관과 세계관과 체제와 그런 것들을 도입해서 어? 오히려 더 이 국가와 사회를 혼란에 빠뜨리고 국가 안보를 위협하고, 그러니까 무책임한 거예요. 파괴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우리는 국가가 그러면 우리는 그런 거에 대해서 단호하게 거부해야 됩니다. 존 칼빈 같은 경우는 어리석고 잘못된 왕이 있을 때는 그것을 정당하게 뒤집어 엎어야 된다. 칼빈은 그렇게까지 얘기해요.
그렇다고 해서 물론 우리가 어떤 공산주의자들처럼 피해 혁명, 사람을 죽이고 학살하고 어떤 이런 식의 혁명을 우리가 추구하면 안 되겠죠. 그거는 정당하지 못한 거니까. 그러나 우리는 개인이든 국가든 간에 무책임하고 방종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지 멋대로 어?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절대로 용납을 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우리 한국 사회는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좀 깨어있을 필요가 있어요. 우리 교회만이라도 우리 사회와 우리 국가를 근본적으로 흔들고 자꾸 토대를 부정하고 어, 자유민주주의 이런, 이런 좋은 체계와 사회를 자꾸 뒤집어 엎으려고 그러고 어? 그런 어, 세력들에 대해서는 우리 기독교인들은 단호하게 거부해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정부를 결국 잘못된 길로 이끄는 세력은 우리는 반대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세상 정부가 바른 기능을 할, 하도록, 바른 기능을 할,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책임감 있는 그런 세력들이나 그런 지도자들이 이 정부를 어, 통치하고 권력을 잡으면 괜찮은 거지만, 오히려 국가가 무책임하고 방종하고 또 이 사회 질서를 오히려 이상하게 만들어버리고, 뭐 예를 들면 동성애를 조장하고, 어, 그다음에 공산주의나 사회주의, 좌파를 그런 이념이나 그런 세계관들을 어, 초등학교, 어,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생들에게 주입시키고, 어, 또 언론이나 방송, 책 이런 걸 통해서 정치적 또 이런 방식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세뇌를 시킨다면 우리는 그러한 거에 대해서 단호하게 거역해, 거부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결국은 그것은 우리 기독교 신앙까지도 결국은 제한할 거예요. 결국은 그런 것은 기독교 신앙까지도 역시 어떻습니까? 분명히 우리 신앙의 권리, 신앙의 자유도 그들은 분명히 제한할 것이고 손을 댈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가만히 앉아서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이런 종교적 자유, 자유가 제한받도록 놔두면 안 되겠죠. 열심히 기도도 해야 되겠지만은 우리는 정당하게 그러한 세력들에 대해서 단호하게 반대해야 돼요. 우리는 투표로서 반대해야 되고 또 그러한 일들을 추구하는 자들에 대해서 단호하게 우리의 공적 의견을 드러내고 우리의 여론을 드러내서 에, 특별히 이 교회와 또 이 세상을 자꾸 혼란하게 하고 어, 자꾸 에, 좋은 질서와 좋은 체계를 자꾸 뒤집어 엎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조금 관심을 더 많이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우리의 궁극적인 법은 말씀이에요. 우리의 궁극적인 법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율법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그냥 너희들 멋대로 그냥 살아라 그러지 않고 아주 세밀하게 세밀하게 율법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다 율법에 계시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질서 있게, 그 다음에 무질서하지 않게, 또 파괴적이지 않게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마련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는 인간의 본성이 타락했다는 걸 잘 압니다. 우리 교회는. 그러니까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는 개인은 완전하지가 못해요. 그러니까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는 개인들이 모여있는 집단과 사회와 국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적절한 통제와 어떤 책임, 어떤 제한이 주어지지 않는다면 무너지죠. 완전히 무너질 거예요. 사실 우리 한국 사회는 지금 그렇게 무너지는 지금 세계로 지금 점점 점점 가고 있어요. 정당한 제한도 자꾸 풀어버리고 어, 책임이 없이 그 무책임하게 그냥 어, 어떤 각 개인이 해야 될 의무와 책임도 자꾸 면제해버리고 어, 또 어, 어, 마땅히 에, 각 사람이 기본적으로 해야 될 의무도 그냥 흐지부지해버리는 이런 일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결국 그렇게 되면은 결국 어, 우리 교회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에, 가면 갈수록 어때요? 혼란스럽고 어지럽고 어, 그러한 어, 참 세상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이가 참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저 유럽을 보면은 이 유럽, 이 관용, 유럽이 그 에, 프랑스 혁명 이후 천칠백팔십구 년인가 에, 그 프랑스 혁명 이후에 특히 관용의 정신이 발달했죠. 관용. 예. 그러다 보니 근데 물론 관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무제한적인 관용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유럽 문명의 기본 토대인 기독교가 무너지고, 음? 어, 바른 질서도 자꾸 무너지고, 어? 저 이슬람권이 자꾸 어? 어, 그런 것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세력을 뿌리내리고 확장시킴으로 유럽 자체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툭하면 테러가 일어나고. 어. 그러니까 우리는 어, 인간의 그 자유를 <clears throat> 추구하는 것은 좋은 일이긴 하지만 거기에 반드시 책임과 제한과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반드시 인식해야 돼요. 이게 모든 사람에게 사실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처럼 어떤 합리적이고 정당한 절차와 어떤 제도, 행정 이런 것에 예, 이 국가와 사회가 움직이게 되는데, 우리 한국은 굉장히 감정적이고 어, 굉장히 충동적이고 무질서하고 즉흥적으로 국가가 막 나아가는 그런 경향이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갈수록 어, 파괴적이고 무책임한 자유를 추구하는 자들이 벌이는 짓들이 얼마나 많은 해를 지금 모든 영역에서 주고 있어요. 예? 학교에서 학교 학생들에게 어, 당연히 그들이 학교에서 정, 공부하고 학생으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도록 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데 학생 인권이라는 걸 자꾸 들먹여가면서 그런 것들을 다 무장해제시키면 결국 아이들이 공부도 안 하고, 뭐 선생님이 말해도 어, 왜 선생님이 내 권리를 침해하느냐는 식으로 선생님에게 대들고, 예, 최근엔 또 이제 학교 시험도 지금 다 없애는 추세예요. 이제는 확정이 됐죠. 그러면은 결국은 결국 모든 아이들이 그냥 각, 다 각자 자기가 어, 어떤 공부한 거에 대한 어떤 종합적 측정도 할 수 없고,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교육을 할 수 있겠는가? 응? 또 우리 사회의 인권을 봐, 인권. 이 범죄자에 대한 인권. 이 범죄자가 오히려 더 좋은 대우를 받고 있어요, 피해자보다. 범죄자의 얼굴도 어? 드러내지 않고, 이름도 드러내지 않고, 숨겨주고, 어? 극한 죄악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사형을 언도하지 않고 사형 집행도 하지 않고, 이게 파괴적이고 무책임한 자유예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회나 한국 우리 국가는 국가 자체가 파괴적이고 무책임한 자유를 추구하는 그런 대통령과 그런 국회의원과 그런 정치인들 때문에 이 사회가 어떻게 됩니까? 갈수록 더 엉망진창이 돼버리고, 거기에 영향을 받은 일반 국민들도 각자 자기 영역에서 어, 뭐 내 멋대로 하면 어때? 내 마음대로 하면 어때? 내 자유인데 누가 내 자유를 제한할 것인가? 내가 왕이다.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회 속에서 그런 사람들이 우리 기독교인, 우리 기독교는 영향 안 주겠어요? 그럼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어? 어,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 하다. 왜 목회자가 내 신앙생활에 참견하느냐? 또 이렇게도 나올 거예요. 어, 왜 교회가 나의 신앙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느냐? 냅둬라. 내가 알아서 신앙할 테니까. 그게 이제 극단적으로 나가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교회도 결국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어, 잘못된 그 강압이나 어떤 잘못된 방식의 그런 것들은 나쁘죠. 그건 우리가 주의해야 되겠죠. 그렇지만은 책임이 따르지 아니하고 제한이 없고 어떤 절제가 없고 무제한 그런 무책임 이런 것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버려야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책임을 지는 사람이 돼야 돼요. 하나님은 결국 모든 사람을 심판합니다.
하나님은 결국 모든 사람이 자기가 한 행위대로 반드시 심판해요. 예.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어떤 에, 우리 자신의 어떤 타락에, 우리 자신의 한계를 알고 우리 본성의 타락을 우리 스스로 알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말씀의 지배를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계명에 우리가 지배를 받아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세상 정부가 어, 정한 바른 법에 우리 자신이 어때요? 거기에 따라야 되는 거예요. 예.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어야 될 바른 사회관, 국가관, 예? 질서관이라는 것을 우리가 좀 알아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 에, 이러한 것들이 지금 그나마 있는 것들도 자꾸 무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에, 무너지는 사회, 무너지는 국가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린 이러할 때일수록 더 궁극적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그분의 말씀의 통치를 받아야 되겠고, 우리는 그분 앞에 우리의 양심과 우리의 모든 행동을 그분 앞에서 우리가 참 어, 에, 그분의 지도를 받고 그분의 통제를 받도록 우리 스스로가 에, 참 하나님 앞에서 어, 무릎을 꿇고 어, 궁극적인 통치자의 그 지배를 우리가 받아야 됩니다. 에, 또한 어, 우리는 우리 주변의 세상이, 우리 주변의 세상이, 우리 주변의 세상이 이렇게 에, 어떤 파괴적이고 무책임한 자유를 추구하는 이런 세상이 갈수록 점점 더 이런 퍼지게 돼요. 그렇지만 우리가 세상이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게 주어진 책임과 의무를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러한 어, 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 또 빛과 소금의 역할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하나님께서는 에, 세상이 에, 참 우리는 이 세상 자체를 에, 물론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니까 아름답게 봐야 되겠죠. 음. 지나치게 이 세상을 나쁘게 보는 것도 바른 건 아닙니다. 균형 잡힌 건 아니에요. 그러나 또 우리는 순진하게 세상을 마냥 좋게만을 바라볼 수는 없어요. 세상은 지금도 악하고 타락하고 범죄하고 이런 죄악들이 많이 행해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이나 더더욱이나 어때요? 궁극적으로 우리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가 살아야 되고, 또 하나님이 세우신 바른 정부를 우리가 세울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어, 그저 이 세상에 그저 무관심한, 그저 뭐 세상이 어쨌든 나는 천국만 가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천국에 가기까지 이 땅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그나마 평안히 하고 안정되게 하고 반기독교적인 그런 세력들에게 우리가 해를 입지 않으려면은 우리는 이 세상을 통치하고 질서를 잡는 그러한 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관심을 갖고 우리가 진리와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그 정의와 공의의 관점으로 우리는 그런 것들도 우리는 책임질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한국 사회는 이 참 잘못된 사람들, 특히 무신론적이고 반기독교적이며 비성경적인 것을 추구하는 이 좌파 성향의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대통령도 되고 국회의원도 되고 정치인들 되고, 그런 사람들이 언론인이 되고, 그런 사람들이 지금 심지어 종교인들이 되어서 그런 사람들이 지금 이 사회를 어떻게 합니까? 계속 파괴하고 계속 방종하게 만들고 계속 무책임하게 만들고, 어? 그러면서 그들은 그들의 자기 자신들의 그 어, 이익은 다 취하고, 이게 얼마나 우리 사회가 지금 잘못 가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 전적으로 타락했다는 이 성경의 교리를 제대로만 인식해도 우리는 좀 더 이 세상을 더 좋은, 더 나은 이런 정부를 만들 수 있고 법을 만들 수 있고 사회와 질서를 우리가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스스로 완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타락한 존재, 우리는 죄악된 존재. 말씀의 지배를 받아야 돼요. 그리고 정당한 정부의 권력의 지배를 받아야 돼요. 그리고 정당한 권력과 정부가 세워지도록 우리는 또 어, 지혜롭게 그것을 어, 만들 또 책임도 우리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또한 잘못되고 어, 또 무책임하고 그런 방종하는 그런 국가 권력에 대해서는 우리는 단호하게 반대해야 되고, 우리는 그런 것들이 에, 결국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기독교를 파괴하는 대단히 적대적인 것이라는 걸 알고서 우리는 그런 거에 대해서 노할 줄 알아야 돼요. 예. 예, 그럴 때 우리는 예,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사회적, 우리의 책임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신앙이란, 참된 신앙, 참된 그리스도인 삶이란 올바른 관점의 사회적 활동도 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이번에 이 기독교 세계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인식을 해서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욱 좀 바르게, 바른 관점으로 깨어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갈수록 무질서와 무책임으로 또 방종으로 어, 이 세상이 좀 흘러갑니다. 특별히 우리가 사는 이 사회와 이 국가가 갈수록 그렇게 치닫고 있는 좀 악한 상황으로 치닫고 있을 때 더욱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성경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통제하고 통제받는 그러한 세상을 소망하고 그러한 또 세상의 질서를 세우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